오늘도 어김없이 밥을 먹자마자, 아니죠. 집에 오자마자 애들 뒤치다꺼리 하고 <laughs> 애들은 또 며칠 굶은 애들 마냥 습식을 먹고 정리 좀 하고 좀 쉬려고 하는데 찰밥이가 또 빽빽거리면 또 울더라고요. 이제는 자기 루틴이 된 것 같아요. 이제 이거 꺼내달라고 제가 이 판을 회사 갈 때는 집어넣고 가거든요. 이거 꺼내달라고 <laughs> 자기 스파링장이라고. <laughs> 음, 이게 마음에 드나 봐요. 음, 지난번에 샀던 그 펠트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빨리 닳았는데 이거는 재질이 짱짱한지 좀 오래 가가지고 음, 잘 쓰고 있습니다. 뚜식이는 오늘 아침에 어, 건사료 먹고 <laughs> 바로 토했고요. 아무래도 이가 없으니까 좀 급하게 먹으면 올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들 습관이 밥 먹고 꼭 물을 마시는데 이제 뚜식이가 물 먹다가 다 토해가지고 아, 그래서 일부러 좀 속 좀 달래라고 아, 밥을 안 주고 나왔어요. 근데 열두 시하고 <laughs> 여섯 시 타임에 밥을 못 먹었던 건지 오자마자 막 밥 달라고 울고 나중에는 이제 숟가락, 이제 캔 딴 숟가락을 좀 씻어놓는다고 개수대에다가 좀 그 음식 같은 게 남아 있었는데 제 음식이 없어서 천만다행이죠. 뚜식이 거기 내려가서 그거를 먹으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. 먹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다급하게 뚜식이는 캔 한 개 더 까가지고 먹였습니다. 아주 둘이서 이거 저건 또 무슨 포즈일까요? <laughs> 진짜. 찰밥이는 제가 주짓수 배우는데 주짓수 하면 잘할 것 같아요. 아주 <laughs> 집중력도 좋고 팔다리를 자유자재로 잘 씁니다. 음, 뚜식이는 운동에 재능이 전혀 없고요. 저 꼬리 좀 보세요. 자기가 너무 자랑스러운 눈치죠? 아, 오늘도 역시나 바빠서 꽤 많이 지치고 좀 <laughs> 우울한 상태인데 얘네들을 보면은 어이가 없어서 좀 웃긴다고나 할까요? 근데 항상 찰밥이는 이 놀이 시간만 기다리면서 사는 애 같고 뚜식이는 제가 오기만 기다리는 애 같아요. 제가 오면은 진짜 제가 문을 열기도 전에 뚜식이가 스크래처 긁는 소리가 먼저 들리거든요. 네, <laughs> 고양이는 반가우면 스크래처를 긁어요. 그래서 뭔가 강아지들이 뛰어오는 것처럼 찹찹거리는 것처럼 뚜식이는 이제 스크래처를 긁는 소리로 저를 반겨줘서 너무 행복합니다. 지금도 제 앞에 이렇게 등을 돌리고 앉아 있잖아요.
<laughs> 공둥이를 두드려줬더니 기분이 <laughs> 좋아서 갑자기 사냥감을 뺏으려고 하네요. 우리 뚜식이가. <laughs> 바보 같아요. 오늘도 음, 애들이 꽃돈트리 제일 좋아해가지고 진짜 비싼 건 아는 것 같아, 애들이. 그래서 꽃돈트리만 하면 뚜식이도 난리가 나가지고 오늘 월요일이니까 음, 저도 힘들고 그래서 겸사겸사 꽃돈트릿을 또 깎기로 했습니다. 음, 쪼매나게 닥터필리스에서 나온 뭐, 오! 오! 어, 다행입니다. 저거를 뱉었어. 야, 이거 먹으면 안 돼. 이걸 먹으면 안 되거든요. 아, 다행히 심지가 없는 깃털이네요. 어, 이게 서비스로 온 건데, 아, 예전에 제리라는 애가 깃털을 하나 먹어가지고 오밤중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십팔만 원이 깨졌어요. <laughs> 제가 깨진 건 아니고 십팔만 원이었나? 아, 아, 저 구조자님들이 돈을 쓰셨죠. 근데 진짜 내시경을 할 뻔했는데 내시경 하면은 진짜 백만 원 넘게 깨지기 때문에 함부로 뭐를 먹으면 <laughs> 안 되는데, 어, 이거를 한번 좀 체크를 해볼까요? 애들 하기 전에. 어, 다행히 심지가 없는 깃털이네요. 서비스로 온 거라 가지고. 아, 그때는 심지가 좀 단단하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진짜 제리가 손을 아예 안 타는데 노란 치즈였어요. 근데 걔가 그렇게 호로록 갑자기 국수 먹듯이 먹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하, 그때 저 진짜 다음날 퇴근이고 뭐고 밤 열 시 반까지 병원에서 <laughs> 대기하면서 얘가 괜찮을까 안 괜찮을까 그거를 또 제가 이제 뭐 주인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함부로 뭔가를 평가를 하기도 좀 그렇고 내시경을 하는 것도 또 전신 마취를 해야 되니까 또 그것도 좀 조심스럽고 그래서 병원에서도 아, 왠지 응가로 나올 것 같은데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한 사 일 정도 응가를 계속 분해를 <laughs> 하면서 제가 노심초사했었는데 결국에는 나왔어요. 이게 결국에는 뭉쳐가지고 나와서 한시름 덜었던 게 있고요. 그 지, 지금 저는 간, 이게 장난감을 이렇게 제, 제가 있을 때만 이렇게 놀고, 음, 그 안 끊어지는 재질 같은 경우에는 밖에 꺼내놓고요. 끊어지는 재질들은 이렇게 끈 같은 거는 먹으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. 그래서 끈, 끈 같은 거 있는 거는 무조건 제가 놀이 시간이 끝나면 팬트리에 넣어놓고 잠가 놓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저 위에 있는 저것도 뗄까 말까 고민 중인데 아직 보니까 끊어지진 않아가지고 음, 놔두고 있어요. 아, 정말. 구토 유발제 같은 게 고-, 강아지는 잘 든대요. 근데 고양이는 구토도 하지 않는데 얘네들 참을성이 엄청난가 봐요. 그래서 함부로 뭘 먹으면 안 돼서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음, 치약 성분 이런 것도 함부로 두면 안 되고요. 음, 차도 페퍼민트 차 이런 거는 먹지 않습니다. 특히 뚜식이가 사람 음식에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꼭 제가 뭘 먹으려고 들면은 자기도 먹으려고 막 그러고, 특히 빵 같은 걸 진짜 막 먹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빵은 다행히 이제 뭐 고양이는 나쁜, 나쁘진 않은데, 음, 신경 쓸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. <laughs> 아주 이쁘죠? 요염한 자세로 사냥놀이를 하는 우리 찰밥냥입니다. 찰밥이를 간혹 남자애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찰밥이 머리 크기가 엄청 작잖아요. 이, 이렇게 이쁜 애는 남자일 수가 없어요. <laughs> 얘는 여자애, 아직 한 살도 되지 않은 키튼 사료를 아직 먹어야 하는 아기 고양이입니다. 진짜 이 새로운 장난감이 오라고 제 돈 주고 산 것도 아닌데 저렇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역시 고양이는 새로운 장난감을 제일 좋아하나 봐요. 우리 뚜식이도 뚜식이는 얼굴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찰밥이는 한번 점프! <laughs> 그러면 오늘 기록 마쳐보겠습니다. 오늘 기록 끝!